자, 유월 이십이 번 같이 풀어봅시다. 문제가 A가 영수, 양수, 자, B는 삼보다 크다. 그리고 에프엑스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이차함수다. 자, 이렇게 주어졌지? 자, 그리고 지엑스가 x가 영보다 작으면, 자, 지엑스는 x 플러스 삼 곱하기 에프엑스고요. 자, x가 영 이상이면 지엑스는 x 플러스 a 곱하기 에프엑스 빼기 b. 자, 이렇게 주어졌네. 그리고 지엑스는 연속이다. 지엑스는 연속함수다 라고 주어졌어. 그치? 자, 에프에스도 이차함수다 보니까 얘도 연속이고 얘도 연속이지? 자, 따라서 지엑스가 연속이 되려면 영에서만 연속이면 되겠네요. 자, 따라서 영에서 연속이 되려면 어떤 조건 할 수 있니? 좌극한 영에서 우극한 함수값 다 같아야 되니까 삼 에프 영과 a 곱하기 에프 마이너스 b가 서로 뭐 해줘야 돼? 같아야겠다. 그쵸? 지엑스가 연속이라는 조건을 생각을 해보면 자, 이렇게 되겠네요. 자, 이제 박스안을 들어가 볼 텐데, 자, 극한값이야. x가 마이너스 삼에 가까이 갈 때 분자는 자, 루트 절대값 지엑스 플러스 지티의 제곱 빼기 절대값 지티, 분모는 x 플러스 삼의 제곱. 이 극한값이 마이너스 t가 t야 t? t가 마이너스 육과 아니 사, 마이너스 삼과 육에서만 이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했습니다. 자, x가 마이너스 삼에 가까이 가기 때문에 지엑스는 바로 요 함수를 적용해야 된다는 걸 알 수 있지? 자, 그래서 자, 요 식을 이제 유리화를 해보면, 분자 유리화를 해보면 분모가 x 플러스 삼의 제곱 루트, 자, 요게 분모로 올 텐데 절대값 gx, gx 얘죠? 절대값 x 플러스 삼 fx 플러스 gt의 제곱 더하기 절대값 gt 분의 절대값, 요거 제곱해, 제곱해서 빼면 요거 없어질 것이고 얘만 남을 테니까 절대값 x 플러스 삼 곱하기 fx 요렇게 될 거야. 자, 그런데 자, 얘가 t가 마이너스 삼과 육에서만 이 극한값, 이 분수식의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했어. 됐니? 자, 여기서 중요한 거다. 바로 뭐뭐뿐이다라는 이런 문장이 주어졌을 때는 바로 모순점을 찾아라. 여러 가지 형태들 중에서 모순점을 찾아서 우리가 찾아나가면 되는데, 자, 에프엑스가 자, 이렇게 이차함수란 말이야. 됐니? 자, 여기 보세요. 여기 x 플러스 삼의 제곱이 있다는 얘기지. 그러면 요 x 플러스 삼의 제곱이 살아있다면, 여기서 x 플러스 삼이 하나라도 살아있다면 이 분수식의 극한값은 뭐지? 존재하지 않지. 자, 따라서 이 x 플러스 삼의 제곱이 다 뭐 해줘야지만, 제거돼야지만 이 분수식의 극한값이 뭐 할 수 있다? 존재할 수 있겠다. 맞아? 자, 따라서 자, 여기서 뭐 x 플러스 삼 뭐 약분해도 상관없긴 하지만 이게 절대값 때문에 조금 더 복잡해서. 자, 그래서 우리가 에프엑스가 에프 마이너스 삼이 영이 아니라면 얘가 x 플러스 삼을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 x 플러스 삼 하나만 약분되겠지? 그럼 분모에 x 플러스 삼이 하나만 남네요. 따라서 분모는 영이 되고 분자는 영이 되지 않네. 자, 따라서 이때는 항상 저 분수식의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말이지. 항상 존재가 극한값 존재하지 않아. 자, 그렇기 때문에 자, 모순이죠? 자, 이렇게 바로 모순, 뭐뭐뿐이다라는 말을 봤을 때 바로 이런 모순점을 찾아내는 것들이 바로 이 문제의 포인트라는 거야. 자, 그러면 따라서 에프엑스는 어떻게 돼야 돼? 따라서 에프 마이너스 삼이 영이 돼야 되니까 그러면 에프엑스가 x 플러스 삼 곱하기 x 빼기 알파가 될 거야.
됐니? 그래야지만 극한값이 존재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어. 영이 아니면 항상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다 하기 때문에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 경우가 딱 두 가지밖에 없어야 되는데 항상이면 아니잖아, 그치? 자, 자 그래서 자, 에프엑스 우리가 이렇게 결정할 수 있단 말이야. 자, 에프엑스 집어넣고요. 그러면 x 플러스 삼의 제곱이니까 절대값이 필요 없으니까 x 플러스 삼 약분할 수 있겠지? 자, x가 마이너스 삼에 가까이 갈 때 절대값 x 빼기 알파에다가 자, 요거 없어지고요. 자, 루트 절대값 x 플러스 삼의 제곱 x 빼기 알파 더하기 gt, 제곱 이렇게 쓸게. 자, 지티의 제곱 더하기 절대값 gt 이렇게 되겠네요. 극한식이. 됐니? 자, 그러면 자, 여기서 지티가 영이 아니면 자, 지티가 영이 아니면 얘 극한 취했을 때 분모는 영이 안 되지. 분모의 분수식의 극한에서 분모가 영이 되지 않는다면 얘는 극한값이 뭐해? 무조건 존재한단 말이야. 지티가 영이 아니면 뭐가 돼버려? 얘도 마찬가지로 이 분수식의 극한값이 항상 존재하게 된다. 그치? 지티가 영이 아니면 이 분수식의 극한값이 항상 뭐해? 극한값이 존재해. 존재해버려요. 항상 존재해버려요. 지티가 영이 아니면. 아니? 자, 따라서 요 놈이, 자, 이것도 모순이죠. 왜? t가 몇일 때와 t가 마이너스 삼일 때와 t가 육일 때 이 분수식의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했는데 지티가 영이 아니면 항상 극한값이 존재하기 때문에 자, 얘는 바로 또 얘도 모순이 되네요. 맞죠? 자, 따라서 지티가 몇일 때에만? 지티가 영일 때, 음? 영일 때, 자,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을 수 있다는 얘기야. 맞죠? 극한값 존재하지 않으려면 뭐 해야 된다? 지티가 영이 돼야 된다. 자, 근데 이 지티가, 자, 요놈이 언제만? t가 마이너스 삼하고 육일 때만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했기 때문에, 그치? 지티가 영이면 안 되고 지티가 영일 때, 바로 t가 뭐일 때만? 마이너스 삼하고 육일 때에만 이것뿐.
자, 여기가 중요하다는 얘기죠. 지티가 영이 아니면 항상 요 값이 존재하기 때문에 분명히 t가 마이너스 삼하고 육일 때는 요 놈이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했는데 지티가 영이 아닐 때는 항상 존재하기 때문에 또 모순이지. 자, 따라서 지티가 영이 되는 놈이 뭐 해야 돼? 존재해야 돼. 요 놈이 존재해야 돼. 이 놈이 존재해야지만 요 분수식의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을 수 있어. 그치? 근데 그때 t가 마이너스 삼하고 육분이라고 했으니까 자, 따라서 지티가 영이 되는 t값이 바로 마이너스 삼하고 몇일 때만? 육일 때만 지티 값이 영이 돼야 돼. 자, 근데 여기서 보면 알다시피 지 마이너스 삼은요 영이죠. 지 마이너스 삼은 영이고요. 자, 그리고 자, 에프에스가 자, 이렇게 그리다 결정이 됐다는 얘기지. 됐어? 자, 이제 요 지티가 영 되는 놈이 딱 요 두 개만 나와야 돼. 자, 이제 에프에스로 가봅시다. 자, 에프에스가 지금 자, 이렇게 있단 말이야. 에프에스는 이차함수지? 따라서 최고차항이 일인 이차함수니까 자, 에프엑스 그래프가 자, 이런 모양이 가능하겠다. 자, 여기가 마이너스 삼, 여기가 알파, 여기가 마이너스 삼, 여기가 알파, 여기 알파가 마이너스 삼일 때 자, 에프에스가 이런 형태로 그려질 거야. 맞니? 자, 그런데 요 지에스가 영 될 때가 요것만 나와야 돼. 자, 에프에스가 요렇게 된다면 F 알파가 영이죠. 근데 알파는 마이너스 삼보다 적지. 따라서 여기다가 알파 넣었을 때 얘가 영이다 보니까 얘가 영 되지. 그럼 요 조건에 모순이죠. 얘도 모순이 되네요. 아, 요 조건에 요것뿐이다 란 말에 모순이 생기지? 자, 에프에스가 자, 요렇게 그려진다라면, 자, 요렇게 그려지면, 자, b가 삼보다 크다라고 했단 말이야. 그치? B가 삼보다 크다라고 했기 때문에 에프에스 플러스 에프에스 빼기 b라는 요 함수는 얘를 x축으로 b만큼 평행이동시켜야 돼. x축으로 b만큼 평행이동시키는데 b가 삼보다 크니까 이게 y는 에프에스면, 지금 에프에스를 내가 그린 거니까, 자, 그러면 에프에스 빼기 b는 자, 이렇게 가고요. 얘가 삼보다 크니까 얘도 영이 이렇게 오겠지? y는 에프에스 빼기 b가 이렇게 그려진단 말이야. 마이너스 삼이 일로 오고요. 알파가 일로 오겠지? 자, 그러면 에프에스 빼기 b가 이렇게 그려지다 보니까 영보다 클 때 요 지에스가 영 되는 놈이 이렇게 두 개가 나온단 말이야.
근데 지티가 영 될 때 양수는 육 하나밖에 없어야 되지? 자, 따라서 이때도 뭐라는 거 알 수 있다? 이때도 자, 모순이란 거 알 수 있겠네요. 됐어? 자, 따라서 에프엑스가 이렇게 그려질 때만 바로 요 조건에 모순되지 않는다는 거 알 수 있겠지? 자, 에프엑스가 이렇게 그려진다는 얘기는, 자, 따라서 자, 에프엑스가 뭐가 되고요? x 플러스 삼의 제곱이 되고요. 자, 지엑스가 영 되는 놈이 육 하나 딱 나와야 되는데 a가 양수이다 보니 영보다 클 때 얘는 무조건 양수지? 따라서 자, 여기서 영 되는 게 하나 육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얘를 평행이동시켜서 육일 때 영 되려면 자, b가 몇이라는 거 알 수 있어? 자, b가 자, 구라는 거 알 수 있겠네요. 맞아? 얘를 구만큼 평행이동 시켜줘야지만 자, 이놈이 육에서 영이 된다는 거 알 수 있지? 됐어? 여기다 그려줘. 이렇게 이렇게 그려주면 이렇게 돼서요. 여기가 마이너스 삼 플러스 b가 되죠? x축으로 b만큼 평행이동 시켰으니까 요게 육이 돼야 되니까 b가 구라는 거 알 수 있겠지? 자, 따라서 이제 에프에스 이렇게 결정됐고요. 자, b도 결정됐네. 자, 연속 조건 요 파란색 써놨다 했죠? 자, 파란색 써놨으니까 자, 대입해서 a 값만 찾아주면 되겠지? 자, 우리 문제는 자, 지 사를 구하는 문제네. 지 사는 여기다 사를 넣어주면 되니까 a하고 b만 안다면 뭐 지 사를 구할 수 있는 건 맞네. 자, 삼 곱하기 에프 영 여기다 영을 넣어주시면은 몇이니? 구니? 는 a 곱하기 마이너스 구, 자, 마이너스 구 넣어주면 여기 삼십육이 되네요. 자, 따라서 a는 몇이라는 거 알 수 있다. 자, 사분의 삼이라는 거 알 수 있겠다. 자, 우리 문제는 지 사를 구하라며요. 자, 지 사. 자, 지 사는 사 플러스 a, a가 사분의 삼. 그치? 지 사, 사 빼기 구. 여기다가 마이너스 구 넣어야 되지? 음, 쏘리. 지 사니까 b가 몇이었으니까? 구였으니까 F라 써야 되는데 F 사 마이너스 구, 에프 오가 되네요. F 마이너스 오가 되네. 마이너스 오 넣어주시면은 우리가 이제 구하고 싶은 값 될 수 있겠지? 이제 마이너스 오라 쓸게. 자, 그래서 얘가 사 플러스 사분의 삼에다가 곱하기 마이너스 오 넣어주면 이거 사가 되니? 오, 사. 답은 십구가 되겠네.
자, 그래서 자, 이 문제에서 중요한 건 바로 뭐였다? 바로 모순법. 자, 요런 말 나올 때 뭐뭐뿐이다 라는 말 나왔을 때는 어떤 상황에 따라서 요거는 안 돼, 이럴 때는 안 돼, 뭐 이런 개념이란 말이에요. 요런 것을 요구하는 거라고요. 자, 그래서 지금 내가 여러분들한테 보여준 거 보시면 물론 자, 요식 보시면 유리화 해야 된다 생각을 하실 것이고요. x가 마이너스 삼 근처에서 마이너스 삼에 다가가고 있는 상태니까 지엑스에다 얘를 대입해주면, 그치? 자, 이렇게 우리가 식을 쓸 수 있을 거고요. 맞아? 자, 여기서 모순법 보이니? 요 놈이 x 플러스 삼을 가지고 있지 않으면 분모에 요 놈 없어지고 x 플러스 삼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치? 그렇기 때문에 극한값이 항상 존재하지 않는다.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 경우는 딱 두 가지만 있어야 되는데 항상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모순. 따라서 에프엑스가 x 플러스 삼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됐니? 자, 그래서 대입해서 정리해 줬고요. 됐어? 자, 여기서 요 포인트가 굉장히 중요했던 것 같아. 자, 지티가 영이 아니면 저, 저 분수식, 이 분수식의 극한에서 분모가 영이 되지 않기 때문에 항상 극한값이 존재한단 말이야. 근데 분명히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 경우가 두 가지가 있기 때문에 지티는 영이 아니다. 맞죠? 자, 따라서 이 분수식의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으려면 지티가 영일 때다. 맞죠? 따라서 이 놈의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 경우가 이것뿐이다 라고 했으니까 지티가 영이 되는 것이 요 둘뿐이다. 그리고 이제 에프에스가 이 차식이다 보니까 이렇게 세 가지가 가능하다. 요 위에 건요, 에프에스를 그린 거고요. 밑에 거는 에프엑스 빼기 이, 이만큼 평행이동한 걸 그린 겁니다. 그랬을 때 각각에 대해서 이것뿐이다 라는 조건들에 다 모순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지? 요때는 요 알파가 요 여기에 해당되기 때문에 영 되는 게 또 나와서 안 돼. 이것만 영일, 이걸 때만 지티가 영이니까 요럴 때는 b가 삼보다 크다 보니까 얘가 영보다 큰 쪽으로 이렇게 간단 말이지. 근데 지티가 영이 될 때가 오직 요 둘, 얘는 양수야. 얘는 양수이기 때문에 여기가 영이 돼야 됩니다. 두 개가 나오다 보니까 자, 육 하나밖에 안 나와야 되는데 두 개다 보니까 얘도 모순. 자, 따라서 에프에스가 이렇게 그려진다. 자, 따라서 에프에스식 이렇게 나타난다는 걸 알 수 있고, 맨 처음 주어졌던 지에스가 연속 조건을 활용을 해주시면 우리가 A 값도 구할 수 있고요. 또 요 육이라는 걸 활용해주면 B라는 거 구할 수 있고요. A, B 완성됐으니까 우리가 지 사 여기다가 사 집어넣어 주시면은 우리가 구하고 싶은 값 구할 수 있겠지?